시간을 되돌린다 해도 우린 기적같이 너를 찾아 다시 사랑할 거야. 영탁은 12월 9일과 10일 탁쇼의 피날레 공연인 대전 콘서트까지 성황리에 종료되었습니다. 영탁은 자신을 찾아준 내 사람들을 바라보며 그동안에 행복했던 전국 투어 콘서트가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을 것입니다. 영탁은 대전콘 첫째 날에는 전국을 돌고 돌아 대전에 드디어 도착이라고 전했고, 둘째 날에는 마침내 찾아오고야만 마콘이라며 전국 투어 콘서트의 대장정 마지막 무대에 아쉬움을 달래는 듯 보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영탁의 대장정의 콘서트가 마무리됨에 따라 시원섭섭한 기분 중에서 섭섭한 기분이 더욱 다가올 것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영탁의 TV 공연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과연 무슨 소식일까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연말에 여러분들 심심하지 않게 제가 TV에서 공연할게요.
영탁이 지난 8월부터 시작한 전국 투어 콘서트 탁스월드가 4개월의 대장정을 거치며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영탁은 서울을 시작으로 대구, 부산, 전주, 인천, 안동, 대전에 이르기까지 전국을 돌아다니며 내 사람들을 만나왔습니다. 영탁도 그동안의 내 사람들을 만나며 팬들을 향해 고마워요, 내 사람들이라는 표현으로 아쉬움을 달래고 있습니다. 영탁은 탁쇼 공연을 하는 내내 바쁜 스케줄 속에 살아왔습니다. 심지어 연기자로 도전한 힘센 여자 강남순에서 강력계 형사역으로 주말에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이제는 힘센 여자 강남순 드라마 종영과 함께 자신의 전국 투어 콘서트까지 마무리되며 네 사람들은 아쉬움 속에 연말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영탁은 자신의 팬분들을 위해서라면 끝까지 노력하는 마음 착한 가수입니다. 영탁은 대전 콘서트에서 연말에 심심하실 팬분들에게 이런 말을 남깁니다. 연말에 여러분들 심심하지 않게 TV에서 방송 공연을 한다고 전했습니다. 영탁이 남긴 공연의 암시는 과연 어떤 무대를 보여준다는 것인지 너무나도 궁금증이 밀려옵니다. 사실 연말에는 각종 시상식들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영탁은 지난 12월 31일 2022 MBC 가요대제전에 출연하며 떠나가는 2022년에 화려한 무대를 장식했습니다. 이렇게 흥겨운 무대를 선보인 영탁이 다시 작년과 마찬가지로 가요대제전에 출전하는 것이 아닌가 기대감이 밀려옵니다. 아니면 타방송 연기대상이나 연예대상도 무궁무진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떠나가는 2023년에 영탁의 활력 넘치는 방송 공연을 볼 수 있다니 벌써부터 기대감이 밀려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기분 좋은 소식을 하나 더 전해드리면 영탁의 앵콜콘은 2024년 2월 17일과 18일입니다.
영탁은 대전콘에서 자신의 앵콜콘을 미리 공개하며 떠나가는 마지막 콘서트에 대해 섭섭해할 네 사람들에게 희망찬 소식을 전해주기도 하였습니다. 특히나 영탁은 앵콜 콘서트에서 니 편이야를 라이브로 열창한다고 전했습니다. 과연 영탁이 라이브로 부르는 니 편이야, 벌써부터 기대감이 밀려옵니다. 오늘은 이렇게 대전 콘서트가 마무리되며 영탁의 전국 투어 콘서트 탁쇼2 탁스월드가 성황리에 마무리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영탁은 심심해할 네 사람들에게 연말 TV 공연도 나온다고 전했으며 앵콜 콘서트의 기대감까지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소식들이 생겨나면 바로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한 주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